네, 안녕하세요. 태형입니다. 오늘은 어, 저희 농장에도 이제 살구가 이제 많이 익어서 어, 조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어, 이제 유월, 칠월 달에 이제 수확을 시작하면서 이제 신맛이 조금 강하, 강해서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과일인데 어, 한번 바로 보러 가시죠. 네, 지금 앞에 보시는 이제 과일이 살구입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어, 상당히 많이 익어가죠. 어, 근데 이렇게 지금 붉게 된다고 해서 맛이 든 게 아니고, 어, 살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노르스름하면서 푸른색이 조금 뜰 때 따서, 어, 이제 놔두게 되면, 어, 이제 후숙이 되면서 익게 되는데, 어, 지금 바로 이렇게 따서 먹었을 때는, 어, 조금 신맛이 되게 강합니다. 그래서 수확 후에, 어, 이제 며칠 뒤에 지나가게 되면 이제 좀 단단한 느낌이 없어지고 말랑말랑해지는 이제 드시던 살구가 되어서 이제 먹기 좀 좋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. 요즘 한창 살구를 수확을 많이 하시던데, 어, 지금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가 작업도 따로 안 했고, 어, 이제 판매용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이제 저희가 먹거나 이제 다른 주위 분들을 좀 나눠드리거나, 어, 하는 용도로 이렇게 지금 막, 어, 키우고 있습니다. 어, 프로 아무래도 옆에 플럼코트들을 이렇게 키우다 보면 지금 플럼코트는 옆에 꼭 살구나무가 있어가, 있어야 어, 이제 나중에 열매가 수정이 되기 때문에, 어, 살구나무들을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서 좀 중간중간중간, 어, 이렇게 살구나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렇게 살구들이 빨갛고 이제 노랗게 이제 잘 익은 것처럼 보이는데, 어, 이렇게 살구를 만져보게 되면 좀 단단합니다. 어, 근데 좀 말랑말랑한 것들은 바로 먹어도 되고요. 이건 바로 따가지고, 예, 되게 먹음직스럽게 생겼죠. 어, 아무래도 살구는 이제 조금 푸르스름할 때 따가지고 후숙을 해가지고 말랑말랑하게 해서 많이 드시는데요. 어, 지금 저희 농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밭에 농약도 일절 들어가지 않았고, 뭐 이제 플럼코트에도, 어, 약도 전혀 치지 않아서 거의 유기농이라고 봐서 바로 따서 먹는데, 지금, 어, 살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눌리면 이렇게 씨앗이 나오고, 씨앗 빼고 나머지는 다 드실 수 있죠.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신맛도 있고 이제, 어, 달콤함도 조금 있는데 신맛이 조금 세다 보니까, 어, 호불호가 조금 확실히 갈리는 과일인 것 같습니다.
생으로도 먹지만 어 이제 청이나 뭐 잼을 만들어 드셔도 상당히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. 어, 어, 요거트나 그런 데 섞어 먹어도 어 이제 어 신맛도 있고 단맛이 있어서 어 되게 먹기 좋은 과일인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바로 이렇게 수확을 해서 드시게 되면 좀 신맛이 좀 많이 강한데, 어, 후숙을 하게 되면 말랑말랑하니 어, 신맛이 조금 자, 줄어들고 단맛이 많이 올라와서 어, 먹기 정말 좋은 과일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, 살구나무나 이런 나무들을 이제 그냥 키우다가 어, 약을 안 치고 키우다 보니 뭐, 어, 병들도 몇 개 보이고 하지만 다른 병이나 병해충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제 꽃이 필 때 치는 약이나 그런 것을 안 치게 되면 어, 확실히 이제 이상한 모양의 어, 플럼코트와 어, 살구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그런 게 아니어서 어, 따로 약을 치, 치진 않았고요. 어, 이제 수확철에도 수확철에도 이제 약을 안 치게 되면 어, 조금 익게 되면 어, 이제 낙과가 좀 많이 되는 과일인 것 같습니다. 어, 낙과 방지제를 치면 좀 낫다고 하던데 어, 그래도 저희는 이제 어느 정도 익으면 어, 지나가면서도 수확해서 먹고 어, 전체적으로 좀 익었을 때는 확 따서 나가기 때문에 어, 많은 양이 아니어서 어, 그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